오씨, 저거 어떻게 막아? 어이구. 야, 용기사 아직 안 나온 거지?
아?
아, 나왔다니까. 아.
나왔다고? 이 새끼들 영상 볼 때 안 나온 것처럼 얘기하지?
잘하네.
뭐?
학교 사람 잘하네.
누가 지금 아.
플레이가 깔끔하네. 들어보네. 정훈이 빨빨 좀.
오, 야, 얀색이 저렇게 트래핑을 한다고?
그래, 저런 설평을 한다고?
웬일이야? 가는 방향으로 제가 이렇게 한다고?
아니, 안색이 가는 방향 딱 앞으로 돌려놨어, 터치를.
이게 자기 가려고 이렇게 돌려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웬일이지? 저게 바로 딸깍인가?
안색이 저게 나올 리가 없는 트래핑인데.
요상하네. 아, 이렇게 빡세게 차면은 아예 못 찰 것 같은데 내가?
저 오늘은 차지 마, 그냥.
어씨.
그러다 또 다친다, 또 다쳐.
강원이 키퍼 보니까 존나 존나 발시려 뒤지겠네.
어우, 진짜.
이번 자월에도 축구 못하는데 그냥 서있으면 발가락 존나 시렵겠다 이거. 진짜 털 슬리퍼 같은 거 사야 되나 겨울에?
그래, 크록스 이런 거 사, 새끼야, 좀.
크록스가 따뜻해? 구멍 숭숭 뚫린 게?
아니, 여기 이게 털이 돼 있잖아.
아, 있어 안 해? 나 몰라. 크록스 아예 안 신어봤어.
아니, 그럼 내가 이 바람 송송 들어오는 거 지금 이거 신기겠냐?
어, 난 모르니까.
여름 거 따로 있고 겨울에 털 있는 거 따로 있어, 이렇게.
어떻게 돼 있어 안에?
안에 그냥 털 이렇게 다 이렇게 덮이는 거야.
아, 이렇게 돼 있다.
어.
아, 그런 거구만.
근데 크록스도 종류가 엄청 많아.
저거 근데 이거 10만 원 넘지 않아 저런 거?
이거 9만 얼마였나? 좀 뭐야.
내가 특가에 샀구만.
생각보다 좀 비싼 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어.
근데 이 나이에 슬리퍼 신을 수는 없으니까.
좋지.
아,
싼 거 그런 거 없나? 막 그 등산 브랜드인데 막 그런 거 털 있는 거.
그런 게 더 비싸지, 등산 브랜드는.
이게 싸구려 싸구려.
싸고 좋은 건 없어, 이 새끼야.
아까 그거 아니야. 짜마리 짜마리.
더럽게, 더럽게 그런 거 좋아하네, 진짜. 공짜도 좋아.
아 그거지. 슬리퍼가 굳이 그런 슬리퍼에 큰 돈 쓰기 싫다 이거지.
나도 무슨, 그건 이해 가는데 어쩔 수 없어.
그래? 아 좀 알아봐야 되겠구만.
알리에서 사라, 이 새끼, 알리에서.
아이 중국산 안 사.
알리에서 샀다가 그림 사진만 보내온다.
한쪽만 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내가 손 발 귀가 너무 추위 잘 타 이 세 개만.
어우.
말을 안 하는구만 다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추워서 그런가?
추워가지고 입이 얼었나?
기름 많이 하는데?
길 안 하던데 잘?
길이 계속 아까 전판에 뒤에 계속 얘기했잖아.
내가 키퍼인데 아예 안 들리던데?
아, 뒤에 이상한 거지. 길이 말 계속 엄청 많이 하던데?
뭐라고? 왜 나 안 들리지? 난 뒤에서?
여기 와줘, 여기 내려와줘야 돼. 이러면서 여기 내가 볼게 이런 거. 뒤에서 말하는 사람 있어야 돼. 조용해지더라고.
나 왜 하나도 못 들었지? 키퍼였는데?
관심 좀 가져라, 좀 저렇게.
작게 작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진짜 발 뒤지겠네 진짜. 때려.
아우, 아우, 까비.
오, 샥 올라가네. <coughs>
말은 잘하는
뭐?
소스가 많아. 몸술이 그렇게 좋은 편 아니. 묵직한 그게 없어.
개?
그거 다 약해 보여 그냥.
그래서 약간 부드러운 것도 있는 거야. 그래서.
뭐야?
아니, 키퍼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양색이지? 키퍼. <laughs>
이상한 거 같나 봐. 큰일 났다.
아니, 안색이 찾아볼 정도의 사람 아니야. 어, 해. 안 다치게!
내가 없으니까 숭숭 뚫리는구만. 아주 그냥
발가락이 녹지가 않네.
열심히 안 뛰었냐?
뛰어도 안 녹았어. 앞에서 아까 더 얼기만 하고. 아, 녹아야 되는데. 아, 아우, 아우, 나이스.
까비.
아, 까비.
진짜 안 찍었네.
몇 분이냐, 경기 지금?
이제 8분, 8분. 4분 남았다 이제 거의.
어, 빨리 그만해도
<laughs> 이렇게 철썩거리는
저 아저씨 많이 와.
거. 좀 본 거 같아 그래도. 낯이 이거.
저 아저씨 한 세네 번 왔어, 그래도.
이 사람도 아니었어. 지금 방금 본 사람. 여기 사람. 나 다음번 한번 떠볼래. 한번.
어떻게 봐?
살살 떠볼래. 거의 뒤에서 처박혀만 있을게 거의. 때려. 어우, 오오오오.
왜?
안 다쳐, 안 다쳐.
몸싸움 했어?
아니 이거 이렇게 뛰다가 주체 못한 거지 이거.
그래? 진우랑 몸싸움 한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몸싸움이긴 한데 진호가 워낙 빠르니까 저분도 빠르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탄력처럼 나.
타격점 이렇게 밀린 거지 어떻게 보면.
어우!
아우, 좋았는데.
반박자 빠른.
어우, 발가락.
그러니까 원상 때도 패스 싹 주면 내 발가락이 더 아픈데.
그래, 나 아까 전에 저 뭐야. 저 아까 꼬발 저 한 다음에 저 막 아파가지고.
이거 후딱 후딱 오줌만 싸고 와야지. 어, 나이스 준호. 어, 근데 크록스 안에 신고 있는 게 더 따뜻한 거 아니야? 털 때문에?
이게 뭔 논리야?
어?
이게 뭔 논리야?
아니 지금 추워 죽겠다고 하면서 이게 지금 추위에 계속 바람 맞고 있잖아.
아니, 이거는 막 엄청 그런 털이 아니잖아.
그래?
막 이게 패딩처럼 입고 막 신고 있으면 막 금방금방 따뜻해지는 그런 게 아니니까 그렇지.
아, 그 동인이한테 그거 그 걔 거 얼마인지 걔 싸게 샀다고 했는데 그거?
신고 있으면 따뜻하지. 크록스?
아니 노스 거.
아, 그거 이거 털같이 돼 있는 거?
어, 무슨 패딩 슬리퍼 같이 돼 있는 거. 그 싸게 샀다고 했어 걔한테. 걔가. 그 땀난데 거의 이 추위에도 거의 따뜻하게 다네.
K2 상설 가. 그 있어.
뭔 상설?
K2가 그런 상설 매장 있잖아.
아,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어.
누가 원칙한 거야?
안 다치게 해, 저분이.
아, 그래. 굉장히 말말한 거지.
근데 털 트레이더스 있잖아.
어.
거기도 팔던데. 근데 그 싼지 모르겠네.
트레이서 그거 있어? 아, 그거 갈 수 있는 거지 트레이서스. 아닌가?
구월동?
나는 송림동 그
아, 그쪽 송림동 있는데
아,
구월동 거기 안 가봤어.
거기 사람 존나 많대 구월동이.
거기는 차 많을까봐 무서워서 못 가겠어.
어, 그러니까.
존나 많을까봐 거기.
아니 뭐 주차장 잘 돼 있으면
근데 거기가 송림동보다 사람 더 많을걸?
그럼 송림동은 어 공구상가인데 그거 거기 근데 아마
홍림동이 원래 제일 그거잖아. 약간
막공 할게요.
트레이더스 하나 더 생겨서 이제 많이 안 올 거야. 그거 설날 때 이런 추석 그럴 때 가면 트레이더스 겁나게 유명해. 그래서 사과 박스 그거 다 사과 한다고 과일을
어. <coughs> 트레이더스 그 피자랑 떡볶이 파는데 떡볶이 존나 맛있던데.
그 트레이더스에 그 무슨 피자 같은 거 있는데 그거 약간
존나 큰 거?
어.
어 맞아, 그거 약간 그거잖아. 해자잖아 약간.
그 맛있어 은근히. 나 거기 떡볶이가 제일 맛있더라.
떡볶이도 있어?
어.
기억이 안 나네.
아, 근데 여기 인천 안 가봐도 나 한 번 어디 송파인가 하남집 가봤는데 있더라고. 놀러 가다가 갔는데. 수고하셨습니다.